뭐야? 어, 아까 거기다. 이야. 뭐야, 스킨이다. 토끼도 있다. 인간을 모두 잡으세요. 뚠, 뚠, 뚠. 어딨어? 요 귀염둥이 녀석들 어딨어? 어? 없잖아? 어? 이 고인물들 어디서 본 거야? 여기 있다. 아비! 일로와! 일로와, 이 녀석! 데바데로 단련된 나의 추격 실력을 보여주마. 어? 오, 무빙 보소? 어, 어림도 없죠? 앞으로 두 명. 저기 앞에 한 명 있었거든? 오오오오오. 멈춰. 아, 랜턴. 어어. 요 녀석들? 일로와. 아이, 내가 먼저 아니었냐고. 어디 방향을 들려고. 일로와. 쏘. 앞으로 두 명. 저쪽 뒤에. 어딜 도망가. 아, 내가 먼저 때렸는데. 아, 안 돼. 또 풀었다. 그만 풀어. 오케이. 아, 잡히면은, 잡히면은 구하려고 일부러 안 풀었다. 어, 고수인데? 안 돼. 또 푼다. 으아! <laughs> 이 녀석들. 어, 얘는 왜 기절이야? 바로 잡아. 스킨인 것 같아요. 네. 나 손이 없는데? 손 생겼다. 아, 공격이 안 돼!
일로와. 오케이. 한 마리. 토끼. 토끼 녀석. 토끼 녀석 잡아. 토끼 녀석이 에이스다. 저기 있다, 토끼 녀석. 토끼 녀석! 너가 혼자서 삼십 초를 버틸 수 있어? 오. 아, 점프하면 피해주나봐. 얘가 고였다. 얘가 고였다. 나의 승리로구만. 아니, 통과할 수 있는데 통과하는 도중에 이동속도가 느려져요. 나의 승리로구만. 또 이 맵이야? 황혼괴물 혓바닥 늪 두 개밖에 없나 맵이? 으아! 일로와! 요망한 녀석. 눈에 보이기만 해봐라. 저기 뒤에 뒤에 두 명, 세 명 다 이쪽으로. 잡았다 이놈. 감옥으로. 퐁퐁. 살리러 오겠지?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 발견! 저기 수풀에 숨었거든요. 핫! 앞으로 한 명 왔다! 일로와. 아, 손이 없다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야, 이거 왜 안, 왜 안, 내가 먼저 했잖아. 내가 먼저 공격했잖아. 왜? 대체 왜? 내가 먼저 공격했는데 대체 왜? 이게 왜 되는 거야? 오, 무빙. 오, 오!
아이고, 오? 이 친구가 고였는데? 아니? 아니? 이거 왜 안 되느냐고! 와! 와! <laughs> 아니, 이게 공격이 선딜이 있어. 어, 이 친구 만만치 않아? 앞으로 두 명. 어, 이 친구가 시간을 많이 끌었는데? 여기 있다. 아! 어, 이걸 달려? 일로 와! 아, 근데 나 이거 또 손이 묶여가지고 또 못, 못 잡는데, 지금은? 아! 아! <laughs> 이런. 일로 와! 넌 또 잡혀! <laughs> 이게 감옥이 구하면 구할수록 그 대기 시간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 감옥이 못 여는 시간이 있거든? 그러니까 자주 구할수록 저 지키고 있는 시간이 늘어남. 뭐야, 나무도 올라갈 수 있어? 와우. 자, last one! Last one. 이 요망한 녀석. 삼십 초. 저거 뒤에 있는 건가? 너니? 아니! 오케이! 컷! 데바데와 프롬나이트로 단련된 나의 실력을 무시하지 마라. 요망한 생존자 녀석들. <laughs> 크크크크. 크크크크. 이거는 근데 모바일로 나올 것 같은데, 내 생각에? 피씨가 아니라? 모바일로도, 모바일 감성임. 어? 저 토깽이! 고인물 토깽이 아니야?
이 녀석들 어디서 못 쏠까? 어? 근처에 있는데? 아! 두 명 있었다? 토끼 먼저 잡을게요. 아, 보이는구나, 이렇게. 어림도 없다. 다 보인다, 이놈아. 내 기술이다. 자, 남자애. 아이! 얘가 먼저 했는데. 안 돼! 구한다, 구한다! 에헤! 괜찮아, 괜찮아. 오히려 좋아. 오케이. 들어가시고. 앞으로 두 명. 안녕. 핫! 자, 가시고. 토끼. 토끼 잡아. 앞으로 한 명. 여기 있는데? 어? 여기 있었는데? 여기 있다. 안 돼! 요망한 토끼 녀석. 너가 애들을 살릴 수 있을 것 같나? 안 되죠? 나의 승리로구만. <laughs> 괴물 승리. A였네, 저 친구. 근데 이게 무료 게임이 아니어서 사람이 없는 걸지도? 이만 원 하기엔 좀 비싸지 않아요? 이만 원이거든? 할인하면 만 얼마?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 중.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
오. 오, 잘 치는데? 오. 어, 벌써 게임이 고였어. 오케이, 잡았고. 쏙. 앞으로 두 명. 벌써? 랜턴 썼네요. 어? 못 썼죠? 내가 먼저죠? 이게 이제 버튼이 하나 남았긴 한데 심리전이거든 또. 왔다. 랜턴 쓰고 잡고. 오케이! 뻔했죠, 뻔했죠? 와서 랜턴 쓰고 열 거란 거? 예상했죠? 에헤. 야, 원펀에, 원펀 클인데 이 정도면? 제가 더 고였다고요? 아니야. 나는 그냥 기본만 한 거지, 기본만. 뉴비라니 방금 고인 무빙 못 봤어? 고인물 무빙? 으아. 가자. 뚠뚠뚠뚠. 저쪽 왼쪽에 둘. 안녕? 날먹 스텔스 뭐야? 어? 근처에 있는데요? 됐다. 앨리스? 유인하고 있죠? 어, 그래서 하나 눌렀고. 아! 맞았다. 알고 있었는데. 일단 랜턴 뺐고 뭐 누르겠죠? 아! 랜턴 두 개 뺐는데 이건 누르겠다. 오케이. 자, 랜턴 두 개 뺐습니다. 얘만 남았어 이제 랜턴. 어? 랜턴을 다 썼다? 너네 이제 딱 죽었다.
오케이. 랜턴 다 썼어, 얘네. 없어. 저, 절호의 찬스. 게임 끝날 수 있는. 요쪽으로 한 명 뛰었고. 어? 여기 토깽이. 왜 빠르지? 기술인가? 오케이. 여자애만 찾으면 돼. 지금, 지금 감옥도 잠겨있고. 앞으로 한 명. 여자애도 멀리 못 갔을 거라는 게 내 판단. 어, 여기 있다. 너 랜턴 없잖아. 죽어야지. 그렇지. 랜턴이 없으면 죽어야지. 좋다, 좋다. 너무 모바일 감성인데? 왜 모바일로 안 냈지? 찾아내. 여기 있다. 여기도 있고. 이건 뭐야? 아! 이게 내가 안 되네. 아니, 나무 위에 올라가 있냐? 오케이. 저기 근처에 있어서 아마 바로 구하려고 할 것 같기도 한데. 맞죠? 아! 랜턴 썼고. 아! 랜턴 두 명 썼고. 오히려 좋단 마인드. 랜턴 안 쓴 애를 따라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쓴 애 먼저 한 명 잡고. 오케이. 남자애가 안 썼거든요? 남자애 먼저 찾으면 개이득. 남자애 찾으면 개이득. 이쪽으로 가려였거든, 남자애. 어, 저기 한 명 웅크려 있고 한 명은 안 보이냐? 남자애 발견. 남자애 먼저 갑니다. 못 본 척 하면서 그냥 확! <laughs> 봤어, 사실은. 봤어. 못 본 줄 알았지. 저쪽에 여자애도 이쪽 근처에 있었는데 뒤에서 웅크리고 있었는데.
이 여자애 그거 없거든요, 랜턴? 여기 있다. 너 랜턴 없잖아. 있나? 오케이. 쉽다, 쉬워. 아니, 근데 게임이 진짜 너무 단순한데 맵이라도 좀. 와. 여기 한 명, 여자애 발견. 두 명 발견. 토끼랑 여자애. 랜턴 하나 썼고. 너도 쓰냐? 어, 두 개 쓴 거 너무 이득인데? 왜 스턴이 왜 이렇게 길어? 아, 스턴이 중첩이 되면은 더 기네? 미친. 이건 몰랐네? 어디가? 일로와. 랜턴도 없는 게. 아, 이게 스턴이 초기화가 아니라 중첩이야. 저기 토끼 한 명. 어, 눌렸다고? 두 개? 넣어주고요. 일단 한번 리셋해. 아마 토끼는 기절 상태일 것 같은데? 갇힌 지 얼마 안 돼서. 그쵸? 토끼 잡아주고. 근처에 여자애 있었죠? 바로 여자애 노려주면서 랜턴 쓰겠죠? 썼죠? 오케이, 잡아주고. 자, 남자애. 남자인지 뭔지 나 마지막 한 명. 어디로 갔나? 어디로 갔나? 랜턴이 남아있어서 변수가 있거든요?
여기 있다. 랜턴. 오케이! 요 녀석들 점프. 근데 게임 익히면 진짜 쉽다. 너무 직관적이다 게임이. 진짜 쉽다.